뭔가 미데스입니다. 예예예. 아까 지금 욕해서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안 그럴게요. 와, 진짜 아파트 경치가 진짜 많다. 와, 와, 이거 뭐야. 와, 와, 와. 오, 끼끼끼, 우. 끼끼끼. 2m 제한. 여기 아직도 공사 중이라고 써있어. 가자, 가자, 가자. 아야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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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부렁부렁부렁부렁부렁. 야야야야야. 오, 여기 지하 1층이랑 지하 2층이랑 따로 있습니다. 오, 여기 아직 건축 중입니다.
Nó không muốn trà đường nữa mà bà mua trà đường cho nó mẹ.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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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나 또 그리기 싫어. 오, 여기 나올 수 있지. 아직 건축 중이에요. 나 실수로 들어왔다. 야야야야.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이거 안 됩니다. 우와, 뭐야, 깜짝이야. 오, 오, 이거 어떻게 닫니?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오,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뭐야. 오, 여기 이쪽 길이랑 같이 연결되었고, 이쪽 길 한 번 더 가볼까? 우, 여기 이쪽 길 또 신기한데? 여기 고속도로 만들어야겠다. 아, 댓글로 여기 럭키루시님이랑 같이 고속도로 만들라고 댓글 달랐습니다. 오, 이거 뭐였지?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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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조심. 뭐야, 스타리아? 타볼까나? 버스가 왜 이렇게 여기로, 뭐야. 오, 원래 꼴. 보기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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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오, 깜짝 놀랐고. 진짜 맨날 나오는데. 아, 내 인생. 어우, 뭐야. 여기 신기한데? 너무 신기한데? 오, 내려봤는데 삭제되지 않아요. 진짜 신기한 기능이 있습니다. 욕한 피해자들 죄송합니다. 다시 욕 안 할게요. 나 원래 떡상하고 싶을 뿐이라고. 내 인생 끝난 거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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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 제발 구독 눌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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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오, 뭐야?
Còn cái cài
오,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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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트럭이 왜요? 아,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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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Trường học cơm đó hả?
가자 가자, 버스 타자, 버스. 어? 얘가 운전하고 있으니까 끼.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렇게 앞문으로 탑니다. 뒷문으로 타면은 민폐입니다. 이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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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파트로 가주세요. 아파트로 가주세요. 와, 작동 잘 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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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나 또 그러기 싫어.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붕붕, 부릉부릉, 부릉부릉.
Giờ là nó
뭐야, 서울이 아니야? 서울 같은데? 약간? 야야야, 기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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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로 가주세요. 오, 나 아파트 갈래. 오, 오른 가운데, 가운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쪽으로 가지 말라고. 아파트로 가려고. 아파트로 가고 싶어.
여기 버스 정류장을. 오, 나 아파트 가기 귀찮아. 나 멈춰야지. 나 기름이 없어. 아, 맞다. 기름이 없네. 나 여기 안 돼. 여기, 여기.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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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리 도망가자. 우리 이제 도망가자. 뭐야, 뭐야, 이쪽 길 막아. 아, 나 죽기 싫었어. 아, 나 죽기 싫었는데. 바이바이. 이제 자동차는 밀어보겠습니다. 자동차를, 아니, 포토추트를 타고 구독 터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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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끼끼끼끼. 구독 터치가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지 마세요. 제발 구독 눌러. 와, 바나나. 뭐야? 아, 살려줘.
조용해, 머리 아파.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끊겼어.
소리 지르지 마, 머리 아파.
끊겼어. 미니로 변신. 뭐야, 뭐야. 가자, 가자. 뭐야. 응애, 나 욕해서 방송하고 있어. 응애. 와, 진짜 웃기거든요. 뿔짝, 뿔짝, 뿔짝. 응애, 나 아기르씨 너무 웃기다. 응애, 응애. 야, 119 소방서 가볼까? 소방서나 가볼까, 나? 오! 엘베 버튼이 너무 작아. 난 키 작아서 안 돼. 저 키 작아졌어요. 게임 현질이야. 오, 구독 눌러야겠다. 띡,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